쭉 달려도 괜찮은데.
오, 사, 삼, 이,
파이팅.
파이팅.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패시브 돌렸어요.
자리야
가려.
라인 한번 밀어놨어. 힐업이야.
우리가 그냥 거점으로 가는 건데.
어. 거점 돌아왔어.
나 부조하다.
거점으로, 거점으로.
어.
아이고.
디바 보조아 오른쪽.
라인 채워야 될 것 같아.
치자.
라인 원인데?
라인 라인 치자. 어.
랠리도. 랠리 하나랑 비슷해. 근데 또 빠를 듯.
랠리 봐줄게. 랠리 있어.
비트 구십. 안에 비트 있어.
나 죽을 때 팔십. 어, 한 구십 되겠다. 아, 맞아. 이거 흰방 빨리 가죠? 얘네 정면에 있는데?
어, 빠르게 가자. 돌진 빠졌어.
음, 흰방 먹겠다.
화강 너 하나?
주방 주세요.
패시브 돌렸어요.
주방 하나 더.
루시필!
어, 나이스.
아, 미안.
괜찮아, 괜찮아. 라인 쳐봐, 라인 쳐봐, 라인 쳐봐, 라인 쳐봐, 라인 세게 쳐, 라인 세게 쳐.
불이 혼자 쳐.
얘들아, 피해.
어, 나 못 피해.
우리 야타 없고. 힐업 할게.
들어와.
이거 브리 치러 가자.
너 피 관리.
나 힐러 뒤에서 치는데 이거 힐러 못 쳐?
피야, 반피야, 반피야.
아니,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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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컷이야, 브리 컷이야. 브리, 아, 나 같이 갔네.
라인 부조화. 라인 피, 라인 피.
안 될 듯. 이거.
아, 돌진이 안
상대 탄화.
오케이.
빠진 거 망치, 자포, 랠리. 음. 밖에 없어.
빵. 낙사한다, 이거.
아, 밀었어, 밀었어.
자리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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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부터.
포커싱해, 벌써 포커싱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우리 막턴이야.
해야 돼, 포커싱 해야 돼, 막턴이야.
오는 거 디바, 디바, 디바.
디바부터 볼래? 디바 원.
디바, 디바, 디바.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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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어, 하나야. 아, 씨발, 밀렸다.
아, 아, 밀리고 낙사당하고.
거점으로 와줘, 제발. 어디야, 여기.
일 라운드 점수 영 대 일.
평화가
승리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는군요.
승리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요.
중요하지 않다면 왜 여기 있는 겁니까?
그러게 말이오. 우리는 왜 여기 모인 거라 생각하오? 반갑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파이팅!
파이팅. 어, 이거 우리 먹혀서 빼야 돼. 안 돼, 안 돼.
라인 보자, 라인
어, 라인 볼까?
너 혼자 해야 하나요?
오케이, 오케이.
방벽 없어요.
음, 거점 가자. 넓게 먹자, 왼쪽으로.
어, 왼쪽 갈게.
어,
어, 화강.
왼쪽에 디바?
주방 박, 주방 조심. 프리 뛰자, 프리.
와, 뒤에 오른쪽에 자리야.
우리 힐러 다 죽는다. 하나 살자.
아.
저희 또 그냥 브리 부조화 걸고 브리 치러 가실?
음.
이거 계속 이러면은
나 비트 있어?
저 부조화 빼고 갈게요. 부, 프리 부조화 달리면 말해주세요.
오케이.
밑으로 가줘야 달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여서 지금.
오, 주방 하나? 프리 왔둘.
아,
아. 이런 거 보네.
나 밀려가지고.
<laughs> 나이스 개요.
평화가
아, 이거 로운이가 죽었네?
어, 로운이 날아갔어.
이거 이번엔 제 랠리로 갈게요.
상대- 망치 하나 빠졌어.
음, 다 있을 때.
랠리 오겠다.
어, 이거 안에.
아, 이건 데리고 가는 거.
아니, 이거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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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나이스.
오른쪽 라인 그냥 맞돌 할게요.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아, 진짜 갑자기 밀렸다.
불 뒤에 브리? 브리 묶인 거, 브리 묶인 거.
브리 봐봐, 브리 쳐야 돼.
우리 야타 쪽에 디바?
라인 맞돌.
우리 야타 쪽에 디바?
아, 보는 중.
차려, 차려, 차려. 차려, 개보리.
어, 뭐야, 못 살아.
우리 가야 되는데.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잠깐만. 나 못 가는데, 이러면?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밟았어, 밟았어.
나이스. 얘 잡자.
야, 라인 봐봐. 라인 필인데?
이거 화물 홀딩 계속 해야 돼.
디바 볼게, 디바 피.
신강배지.
아낄게요.
아, 어, 필이야.
어, 쏘리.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앞에 땡기자.
아낄 수 없다.
음. 디바 없는 거라서 지금 땡겨.
라인 여기 있는데? 대박.
아, 이러면.
라인 부조화.
우리 여기라고 쳐야 돼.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브리, 브리, 브리.
브리까지, 브리까지. 앞에 와, 와줘야 되는데?
가지마, 이제 가지마.
그만, 그만.
가지마, 확인.
나,
방매망치 먼저 가볼까요? 망치 채워서.
음, 나 밑에 있어?
아니, 너무 들어오면 랠리 그냥 씀?
초월 있는 거 봤어. 나이스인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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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리야,
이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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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자리야, 원.
나이스. 하나, 둘, 셋을 안 해도 되는데요? <laughs>
이제 영혼의 맛 단짝이에요. 이속 키고 들어오면은 어떡하지?
패시브 돌림.
얘네들 일로 가니?
이속 키고 들어오면 수비공 키고 가자.
아니, 아니,
라인 부조화.
브리! 브리 잡았어, 브리 잡아놨어.
초월 먼저, 초월 와, 죽을
상대 브리 잡아놨어.
이거 써야 되니? 안 써도 되지?
써도 돼, 써도 돼.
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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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필.
초월이야, 초월이야.
일단 일단 쳐봐.
그냥 쳐, 그냥 쳐.
쳐, 앞에 가. 야타 쳐, 씨! 아유.
이거 무리하지 말자.
와, 아깝다. 빼자, 빼자. 이런 빼자.
빼자.
아니, 맞다.
망치 먼저 할게요. 망치 먼저 할게요.
상대 막턴이야, 이제.
어, 오는 거 탕 걸어도 돼.
얘네 수비공 없어.
이거, 이거 앞에 먼저 정리하죠?
얘네 맞아?
얘네 거점 가면.
바로 하자, 바로 하자.
거점, 거,
비빈다.
아, 그니까 앞에 먼저 봐, 앞에 먼저 봐. 먹혀도,
먹히면 안 되긴 해.
이거
어, 어, 이제 가야 돼. 어,
내가 밟을게, 밟아놓을게.
나 누웠다.
아, 그래, 나 죽었다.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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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나이스, 나이스.
디바 펑이고 라인도 필이고.
디바 필이야. 디바 진짜 필이야. 어, 루시 해봤는데.
디바 안 펑이구나.
라인 뭐 밀어놨어. 라인 밀어놨어.
포커싱해 포커싱해. 부자
라인부터 볼래? 라인부터 볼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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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루시오 볼래? 루시오? 루시오 필인데?
난 디바 봐야 돼. 디바 보자. 디바 보자.
송 하나.
나이스. 우리도 그냥 이속키고 치러 가야겠다.
일 대 일.
반갑소. 내 팔꿈치 이음새가 말을 안 듣는군.
저희도 지금처럼 치러 가요. 좋아요.
지금 고쳐봐야 소용없어요. 전투가 시작되면 또 엉망진창으로 만들 거잖아요.
아, 심신 완전 개쩐다 노래.
진짜.
그럼.
움직이세요 두 분.
심신 안정 중이셨어요.
라인 세게 치죠? 안 좀 쫄아도 돼, 안 쫄아도 돼. 피 관리 되잖아, 우리. 어, 자리 켰다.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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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우리 라인 피 관리 안 돼.
어.
라인 뒤에 있다 얘들아.
이거 라인.
이 층 가죠, 이 층?
얘네 한 명 없을 때 치고 나가도
얘네 아직 거점 안 먹었어. 그냥 정면으로 나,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음, 좀 뺀다. 아, 좀 맞았어요.
방금 맞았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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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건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어, 발차기 좋은데? 언니!
어!
어.
어, 발차기 좋은데.
또 뭐야, 망치겠는데?
망치 한번 밀었는데, 어우.
이씨. 하필 도리깨 던졌어.
그래도
아,
아, 죽고 싶지 않다. 제발.
주방미 아씨발.
야, 그냥 정면으로 나갈까요?
이거 이 층 가야 돼.
아니, 이 층, 이 층 가야 돼요.
가야 돼.
저희 야타 없어요.
야타 데리고 가는 중.
상대도 랠리 올 듯? 저 랠리 있어요.
네. 왼쪽에 불이 이거 주방 하나?
네, 네, 네. 어, 어, 어.
라인 부조화.
어.
어, 턴 뺐는데?
뭘 확 멀어? 레전.
아, 막턴 가면 될 듯?
근데 잡고 있어.
라인 이 층에 있나 본데? 음. 네, 막턴인 거 알아야 돼요.
디바 하나 빠지.
잡아보세요.
빨리빨리 가자. 얘네 갈려있어.
초월 가능. 브리 오른쪽.
음.
잠깐만.
거목이 붙었는데?
가자, 아예 가자?
라인 부조화예요?
얘 숙이고 있어.
와줄래요? 와줄래요?
아우, 야.
아이고.
누웠어, 누웠어.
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빨 여기 어디야?
와, 이게 맞게 안 되네.
아, 안 떨어져네.
까비.
까비.
아비, 까비.
까비.
패배. 최고의 플레이.
이론 대머리 날아가네.
<laughs> 도.
아까 날아갔으면서.